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랜만에 키보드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엠스톤에서 출시된 블루투스 유무선 키보드 rooky 육십팔 비티 제품인데요. 제품 구성은 키보드 본체와 C타입 유선 케이블, 그리고 사용자 매뉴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육십팔 키 미니 배열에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지원을 하면서 세 대가 아닌 총 다섯 대의 기기와 페어링할 수가 있는데요. 윈도우와 맥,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그리고 리눅스에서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천팔백오십 밀리암페어가 탑재가 돼서 일 회 완충 기준 알지비 조명을 사용을 했을 때는 최대 열두 시간, 알지비 조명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최대 칠십이 시간 연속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배터리를 충전하면 스페이스바에 빨간색으로 조명이 켜지게 되고요. 충전이 완료되면 조명이 꺼지게 돼서 완충 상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엠스톤 제품의 아이덴티티인 이중 흡음 시스템, 일반적으로 흡음은 합판 쪽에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엠스톤 제품은 피씨비와 보강판 사이에 흡음재를 추가해서 울림을 최소화시켰습니다. 여기에 stabilizer 윤활까지 되어 있으면서 최대 세 가지의 매크로 설정까지도 할 수 있는데 가격은 온라인 기준으로 육만 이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가격이면 가성비는 진짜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제품을 사용을 했을 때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제가 사용해본 후기 위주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품은 육십팔 키 미니 배열로 출시가 됐지만 자주 사용하는 page up down, print screen, delete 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에프 일에서 에프 십이, 볼륨 up down, 미디어 컨트롤러, 화면 밝기 조절과 같은 키는 에프엔키 조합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특별히 왼쪽에는 에프엔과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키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프엔과 A를 클릭하면 윈도우 모드로 전환, 바로 옆에 있는 S를 클릭하면 맥 모드로 전환이 가능하고요. 바로 위에 있는 Q부터 T까지 총 다섯 개의 키를 사용해서 다섯 대의 기기와 쉽게 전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Z와 X, 그리고 C키를 사용해서 총 세 개의 매크로 단축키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에프엔키 조합이 효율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번 제품은요, 육십팔 키 미니 배열에서 발생될 수 있는 어떤 불편함들을 최소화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갤럭시탭 에스에잇 플러스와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갤럭시 스마트폰과 아이폰 십사 프로에 연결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우선 기기별 전환 과정에서 delay는 크게 느끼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맥북이나 맥을 사용하지 않는 이상 아이패드와 아이폰, 갤럭시 탭과 갤럭시 스마트폰으로 전환할 때는 별도의 운영체제 전환 버튼을 클릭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와 같이 여러 대의 기기를 사용하신다면 이번 제품을 사용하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품의 디자인은 화이트 색상에 키캡 역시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하우징은 강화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데 저렴한 가격과는 다르게 제품의 마감 상태는 진짜 좋습니다. 테두리 부분은 부드러운 질감으로 되어 있으면서 오른쪽에는 루키 로고, 전면 가운데는 유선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C타입 단자, 하단에는 유무선 전환 스위치와 함께 미끄러짐을 방지할 수 있는 네 개의 고무 범폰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제품은 높낮이 조절은 할 수 없지만 키보드 자체 경사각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palm rest를 사용하는 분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키캡은 에이비에스 재질의 알지비 조명이 투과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한글과 멀티미디어 기능은 레이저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키캡을 사용을 해도 화이트 색상으로 통일감을 주어서 그런지 깔끔하고 예쁘지만 둥글둥글한 느낌의 엑스디에이 키캡으로 교체를 해도 상당히 예쁩니다. 물론 키캡을 교체하면 에프엔키 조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멀티미디어 단축키 각인은 사용할 수 없다 보니까 초반에는 다소 불편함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만약 멀티미디어 단축키 각인 반드시 필요하신 경우에는 엠스톤에서 판매하고 있는 오이엠 프로파일 무각 키캡을 사용을 하면 이에스씨와 스페이스바, 엔터키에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를 사용하지 않을 때 먼지 유입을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으면서 키보드 보호 역할까지 하는 육십팔 키 전용 아크릴 루프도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스위치는 후아노 알지비 스위치가 역방향으로 탑재가 됐는데요. 청축과 적축, 갈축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제품은 적축입니다. 특별히 알지비 효과를 위해서 투명 하우징으로 되어 있는데요. 무려 열아홉 가지의 조명 효과를 탑재하고 있으면서 다양한 단일 색상으로 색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번 제품은 이중 흡음 시스템이 적용이 돼서 그런지 통울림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스페이스바 역시 기본적으로 윤활이 돼서 그런지 이번 제품의 타건감은 기대 이상으로 좋습니다. 특별히 스페이스바를 사용해보면 stabilizer의 소음이 잘 잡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물론 스위치에서는 약간의 스프링 소리가 느껴지기도 했지만 신경 쓰일 정도까지는 아니다 보니까 단점으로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타건 영상에서 들리는 통통거리는 울림은 키보드에서 발생되는 건 아니고요. 책상에서 발생이 됐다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번 제품을 사용하면서 갤럭시 탭과 아이패드, 아이폰과 갤럭시 스마트폰, 그리고 데스크탑까지 다양한 스마트 기기를 하나의 키보드로 연결해서 운영체제 상관없이 쉽게 전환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측면이 가장 큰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여기에 육십팔 키 미니 배열로 출시가 됐음에도 미니 배열에서 오는 아쉬움을 효율적인 에프엔키 조합으로 최소화할 수 있었다는 부분 역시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물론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없다는 부분과 함께 유무선 전환 스위치가 하단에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스위치 전환이 조금 불편했다는 부분에서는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그럼에도 이중 흡음 시스템 그리고 stabilizer의 윤활까지 되어 있어서 기대 이상으로 좋은 타건감 그리고 맥과 완벽한 호환, 여기에 육만 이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까지 생각을 해보면 이번 제품의 가성비는 진짜 좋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